제가 제주 자연에 와가지고 찍어보려고 했는데 애들은 고사리 꺾자고 꼬셔가지고, 아 근데 생각보다 아 이 풀들이 막 이렇게 있고 풀이 없는 데서 찍으려 하니 아 열악한데 일단 할 수 있는 것만 해보겠습니다. 자, 내려오셔서 밴드를 허리 뒤에서 당겨요. 요부에서 이렇게 당겨서 밴드를 잘 살살 달래듯이 쓰셔야지 꾹, 윽 잡아 당기면 밴드가 끊어지기 쉬워요. 내 몸도 그렇게 쓰시면 탈납니다. 무릎에 크로스로 이렇게 한쪽씩 교차해서 밴드를 묶고 발바닥은 모아서 바닥에 눕습니다. 아, 좋다. 손바닥은 이때 하늘 위로 골반저 이완 자세예요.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해주시면 되게 좋거든요. 등이 숨을 들이마실 때 나의 등 부분이 바닥에 많이 붙는 걸 느끼시고 내쉬고 어느 정도 했으면 다리를 세울게요. 세울 때 이 다리가 발, 엉덩이 좌골결절 부위와 나란히 되도록 다리를 두시고 무릎 사이는 모여지는지 내가 이걸 버티기는 힘이 없어서 아니면 이걸 벌려서 유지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도 체크하시고 발바닥에 닿은 발의 느낌이 잘 전달되고 있는지 내가 발을 누르고 있다라는 감각이 전달되는지 잘 느끼시고 인트라펠빅무브먼트 일 번을 할게요. 일 번은 지금 엉덩이 부분이 꼬리뼈, 삼각 꼬리뼈가 다 있죠. 그 꼬리뼈 부분에 아래쪽 위쪽이 닿도록 움직임을 해준다 생각하면서 움직이면은 앞쪽 여기 장골 부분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 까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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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실 거예요. 움직임을 크게 하기보다는 아 여기를 살살 풀어주겠다 호흡이랑 같이 음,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해주시는 게 일 번이에요. 일 번이 잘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. 사람마다 다 달라요. 그리고 저는 지금 이 밴드가 어느 위치에 있냐면 여기 튀어나와 있는 뼈, 장골 뼈보다 아래쪽에 더 뒀고 골반저 이완을 하면 훨씬 더 골반저 이완이 잘 되는데 제왕절개 수술을 하시거나 뭐 자궁 쪽에 복강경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배 앞쪽에서 유착이 있거나 안에서 유착이 있는 분들은 이 부분에 두시면 아프실 수 있어요. 사람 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뭐가, 뭐가 정답이라는 게 없거든요. 내 몸이 아프다, 나는 이게 불편하다 그러면 밴드 위치를 위쪽으로 조절하셔도 돼요. 위쪽으로.
조절하셔서 하면 배가 쏙 들어가요, 여기가. 그러면서 이 내장기 쪽을 쑥 깊숙이 누르면, 눌러주는 감각이 오는데 이게 좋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불편하신 분도 있어요. 사람마다 다른데 이렇게 해주면 내장기 쪽 도수치료사의 손, 이 밴드가, 웰빙 밴드가 내장기 도수치료사의 손이 돼주는 거죠. 이 상태에서 호흡을 해주고 하면 똥, 똥님을 잘 만나겠죠. 자, 이 상태로 두고 이제 인트라펠빅 무브먼트 이 번. 이건 뭐냐면 다리는 그대로 두시고요. 여기 보면 왼쪽 오른쪽 골반뼈가 한쪽씩 올라가는 거예요. 올라갔다 올라갔다. 한, 한 번 올라갔으면 그 다음에 내려가겠죠? 반대편은 올라갔다 내려갔다. 핸들 움직이는 것처럼 호흡이랑 같이 해주셔야 돼요. 자, 내 몸 풍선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올라갈게요. 음, 왼쪽을 먼저 올렸어요, 지금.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고 싶으면 잡고 있는 부위가 느껴지죠. 여기서 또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안쪽으로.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세 시, 두 시, 한 시, 네, 두, 한 시, 두 시, 세 시 내려왔고요. 이번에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얘는 또 세 시, 네 시, 다섯 시 시계 방향으로 내려가는 거겠죠. 자, 올라갈게요. 오른쪽이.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세 시, 두 시, 한 시. 저는 요쪽이 빡빡해요. 아우, 올린다고 올렸는데 거의 안 올라갔어요. 여기서 다시 그러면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올리거나 아니면 왔다 갔다 풀어주는 거예요. 뭐 몇 번 몇 회를 하는 것보다 내 몸에 어디가 불편감이 있는지 잡고 있는지를 알아차리고 그 부위를 정성껏 호흡이랑 같이 움직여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이게 또 잘 안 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. 사람마다 달라요. 그 다음엔 삼 번이에요. 인트라펠빅 무브먼트 삼 번인데 intra 안쪽, pelvic 골반 무브먼트 움직임. 골반 여기 안쪽에 움직임이 잘 일어나야 되는데 여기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이건 기본적으로 정말 하셔야만 하는 거거든요. 삼 번은 일단 손바닥을 위쪽으로 들고 두 무릎이 왼쪽으로 가도록 하는데 이때 엉덩이가 덜러덩 가면 안 돼요. 엉덩이는 무거워 왼쪽으로. 음. 이번엔 오른쪽으로 가면서 왼쪽 엉덩이는 무거워. 덜렁 가는 건 아니에요. 해보세요. 느낌이. 덜렁 갔을 때랑 붙여놓고 끈끈하게 가는 느낌이랑 뭐가 더 좋은지, 나한테 느낌이 더 들어오는지. 삼 번에 그 다음에는 발바닥 힘을 잘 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절을 좀 하신 다음에 엉덩이 위로 올릴게요. 내쉬는 호흡에 올리면 좋아요. 올려서 엉덩이 힘 들어가는 거 느껴지시나요? 위에서는 누르고 밑에서는 받치고. 자, 그 다음엔 팔자 모양으로 움직이는 거예요. 이 팔자 모양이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돼요. 본인이 아, 왼쪽은 잘 되는데 오른쪽은 모양이 잘 안 나오네요. 발바닥에 힘이 잘 안 느껴지시네요. 이걸 다 느끼시면서 하시면 좋아요. 자, 어느 정도 끝났다. 그럼 엉덩이를 털썩 내려놓는 게 아니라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다시 골반저 이완하면 됩니다.